자, Z에, Z가 이제 이걸 정리를 했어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Z를 n번 곱했더니 뭐가 됐다? 실수가 됐다. 자, n번이 몇 번인지 모르잖아. 그럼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 해보는 겁니다. Z가 얘야. Z 제곱을 해주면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 아이가 되네요. 그죠? 요 값은 이 아이. 자, 그럼 Z의 세제곱이 얼마죠? 얘하고 얘를 곱한 거야. 이 아이하고 일 플러스 i를 곱한 거야. 이거 실수가 아니야. 그치? 얘도 실수가 아니야. 네 제곱을 해볼게요. 네 제곱은 이걸 두 번 곱한 거야. 그치? 두 번 곱하면 사가 되고요. 마이너스 사. 아, 요게 실수가 되네. 즉, n이 사일 때 실수야. 자, z 다섯 제곱 해볼게. z의 다섯 제곱은 여기다가 얘를 곱한 거야. 그지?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 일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지. 실수 아니지. i가 있으니까. 그지? z의 여섯 제곱은 이렇게 돼. 여섯 제곱은 이거하고 이거 곱할 되겠지. 마이너스 팔 아이다. z의 일곱 제곱은 이렇게 됐어. 일곱 제곱은 얘하고 얘 곱한 거야. 마이너스 팔 아이에다가 마이너스 팔 아이에다가 일 플러스 i를 곱한 거니까 i가 아직 남아. z의 여덟 제곱은 해주면 얼마가 돼? 사, 사, 십육이 되지. 즉 사의 배수일 때가 실수가 된다. 그래서 여기까지는 해줄 필요 없어. 아, 요걸 딱 보는 순간에 아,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. 그러면 사의 배수가 즉 실수가 된다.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수는 사부터 팔 이렇게 가겠죠. 뭐 십이도 있어. 자, 백까지 있다고 생각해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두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요 백은 나중에 빼줘야 돼. 요, 요것도 빼주고 요것도 빼줘야 돼. 백보다 사 작으면 구십육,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사부터 백까지는 몇 개가 있어? 백을 사로 나눠보면 알겠죠. 사의 배수가 몇 개냐라는 얘기니까 사, 이, 팔, 이, 십, 스물다섯 개가 있어. 그 스물다섯 개에서 백 빼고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것도 빼줘. 세 개를 빼줘야 돼. 이십이가 되겠습니다.